안녕하세요, 악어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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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늪지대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이번에 설날을 맞이했잖아요.
그쵸.
설날 특집으로 특집으로
특집으로!
특집으로.
특집으로
특집?
특집.
특집이었어?
죄송하지만 휴방을 하게 됐습니다.
아하!
아이고, 아이고.
너무 특집이다.
아닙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희에게 주는 선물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쵸.
맞아요.
설날이니까 가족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내라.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뭐 가족들과 좀 더 어, 많은 생활을 할 수 있고, 저희들도 가족들과 같이 많은 생활을 할 수 있고.
떡국도 끓여 먹고. 우리들이 우리들이 왜냐면 집에 좀 가야 돼 이제.
우리 우리들이 아니 아니 우리
나 집에 좀 가.
집에 갈 때 됐어.
시청자분들도 우리가 방송을 하면 어 집중을 못 할 거야, 가족분들에게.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그쵸.
는 죄송하고요.
오순도순.
네, 저희가 그건 뭐 핑계고 저희가 좀 이번에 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설날 기념으로 휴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현명하신 선택이지 않나.
저희가 근데 끝나고 저희가 또 방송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네, 안 좋게 생각하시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지금 복장이 뭔가요? 이게 뭐죠?
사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사원증이 있죠?
어허, 너
그렇습니다. 앞부장입니다. 자, 여기는 개발 삼 팀 팀장, 핑팀장.
빅맨 팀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일 팀 팀장.
일 팀이라 한다.
네, 반갑습니다. 이 팀, 이 팀 팀장님은 없는데 사원은 있습니다.
이, 이, 이 팀씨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
낙하산이죠.
네.
자, 좋습니다.
네?
저희가 방금 렛츠게임 부산 컴퍼니 삼 화를 찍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 나와요. 뭐냐고요? 삼 화에는 저희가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꼭 시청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예.
근데 좋아요를 요즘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좋아요.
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어쨌든 핵심적으로 들어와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는 설날에는 저희가 휴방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정말 재미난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그 일정을 여러분들 말씀해 드릴 수 있지만 게리가 뭔가 하나를 찍겠대요.
오.
오.
그 다음 주 일정표로.
그걸 이 즉석에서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 다음 주
어, 좋다.
어, 즉석에서?
어, 저 즉석 연기? 만약에 안 되면 통편집 됩니다. 통편집 되면 여러분들 다음 주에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막으로 자막으로 삐 나올 거예요.
다음 주에 시청합니다.
아, 라이브로 과연 가능할까요?
자, 과연 이게 편집되었습니다 하고 화면이 넘어갈지 아니면 풀로 나올지.
너 맨날 갑작스럽게야.
야, 이, 이게 정확히 이월 몇일이야?
이월 첫째 주.
이월 첫째 주에 올라가죠.
어, 이월 첫째 주 일정표죠?
이월 첫째 주. 일정표는 간단해야 돼. 아니! 일정표가 고퀄리티여야 돼! 무슨 소리야. 일정표가 간단해야지 다음 멤버들이 편하게 한다니까? 무슨 소리야! 일정표가 고퀄리티여야지 시청자들이 좋아하고 웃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간단하게 알려줄게. 이월 사일은 우리가 부산 일정을 하러 부산으로 가. 이월 오일은 일 부가 살인자를 찾아라! 이 부가 바로 랜덤 무기 전쟁이라고 몇 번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아!
한 번 얘기했어요.
아,
<clears throat>
두 가지 버전으로는 할 수 없는 거야, 일정 테더링을? 두 가지 버전 둘 다 해볼 수가 없는 거냐고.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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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하, 일정표 일정표! 다음 멤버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미안해. 열심히 해라.
야! 야, 원킬 찍었다 이거를! 와, 대박 아니야? 다 들어오세요. 자, 정확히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월 사일 날도 저희가 마크 방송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섭섭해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설날에도 방송을 못 봐, 이월 사일에도 못 봐 이러면 굉장히 섭섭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게 있습니다. 이월 사일 날 저희가 게임 개발진 분들과 그리고 팬미팅을 같이 할 예정인데요.
야. 어우 야.
그 현장을 유튜브 생방송으로 할 예정입니다.
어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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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저희의 그 팬미팅의 현장 그리고 저희의 실물 실물 라이브를 직접 볼 수 있는 날이고요. 어, 마크 방송을 못하는 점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지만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가 공약을 좀 걸어서 평일에 방송을 조금 할 수 있는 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공약 이벤트로 좋아요 만 오천 개 되면 다음 주 평일 언제?
이 영상? 이 영상?
어, 이 영상?
이 영상?
너가 할래?
아니요.
어 한다고 어.
아니요.
아, 하겠습니다.
막 뺐네?
전혀 예정이 없던 거지만 저희가 설을 지나고 난 다음에 이월 정도 때 만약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영상에
네. 이 영상.
이 영상 좋아요 이만 개.
이 영상. 어?
이만 개.
아니 며칠 기간이 있으니까 가능.
자,
만 오천 개.
삼만 개. 일주일 동안 삼만 개.
아,
이월 첫째 주까지 이만 개가 되면
어, 이만 개. 이월 첫째 주까지.
이만 개. 오케이.
무조건 마크 방송 한번 한다.
음.
그건 무조건이다. 네. 아 근데 뭐 이 영상에도 이 영상이지만 어 평일에 만약에 방송을 했을 때, 아 주말에 방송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실 경우에는 제가 즉석으로 또 평일 생방송을 좀 하도록 할게요. 어 뭐 마크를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게임을 해도 되는데 제가 공약으로 방송을 했을 때는 되도록이면 마크를 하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Yep.
음, 좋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뭐 기회가 된다면 뭐 지티에이도
마, 마, 마,
어, 그럼요.
뭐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는 공약이 잘 됐을 경우에
마, 마,
아.
그리고 멤버들이 준비가 됐을 경우에만 할 수 있는 거라 멤버가 만약 준비가 됐다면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마, 마인크래프트.
근데 원래는 거의 저랑 몇 명이서만 하는데 핑민이 갑자기 이상한 공약을 걸었어요.
네.
그래서 멤버분들 다 같이 뭔가 찍을 수 있는 걸 생각했대요.
그 핑이님 무조건. 아, 뭔 소리예요 그게 갑자기 핑이님.
이거는 즉
와!
어, 잠깐만.
핑맨이가 터뜨려. 음.
같이 하기 싫어 마인크래프트?
아니요, 같이 하기 싫다.
아, 그럼 됐어, 됐어, 끝.
자, 좋습니다.
아, 없어요.
여러분들 렛츠 게임 부산 영상 다 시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후!
사태지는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랜덤맨 악어 많이 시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와타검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
세뱃돈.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무아.
지금까지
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와! 늪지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따꾸 따꾸.
저희도 저희도 뭐 만들면 안 돼요.
네, 네.
지금 바로 형 해줘 빨리.
어떤 거?
우리 지금까지 늪지대였습니다. 해봐요.
무한 늪지대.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세뱃돈 줘.
죄송합니다.
저, 저라면 세뱃돈?
저 산으로 가면 떡국 떡국.
꾹 떡국 빠빠.
마인크래프트.
야, 이거 더 대리 성공적이었어.
감사합니다, 대장님.
끝났는데? 야, 일정표까지 같이.
짝짝짝.